우리가 널리 사용하는 유리거울은 조선시대 후기부터 유행했습니다. 그 이전에는 청동거울을 사용했다죠. 그런데 이 청동거울 언제부터 사용했을까요? 그 시작은 시간을 거슬러 올라가는데요. 어디까지 올라가냐고요? 바로 고조선 시대입니다. 오늘 동북아 주민에서는 청동거울을 통해서 고조선의 실체에 한 걸음 다가가 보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고조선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아마도 고인돌이나 미송리형 토기라든가 그것도 아니라면 청동검이 떠오를 텐데요. 청동기는 인류 최초의 합금으로 그 당시의 첨단 기술력을 보여줄 뿐만 아니라 권력자의 권위를 상징한다는 점에서 많은 주목을 받았습니다. 특히 청동검의 주요 분포 지역을 고조선과 연결시키기도 하는데요. 그런데 여러분, 혹시 그거 아시나요? 청동기 하면 빠질 수 없는 건 바로 청동거울이란 사실을요. 그 이유는 청동검만 사용한 사람보다 청동검과 청동거울을 함께 사용한 사람이 더욱 우월한 권위를 보여주기 때문이죠. 청동거울은 1910년대에 일본과 한국에서 발견된 이후 중국 조양과 러시아 연해주까지 동아시아 곳곳에서 계속되어 발견되었습니다. 이렇게 발견된 청동거울의 수만 약 120점 이상. 이런 청동거울은 빛을 반사하는 앞면, 여러 무늬와 장식이 달린 뒷면으로 이루어져 있는데요. 특이한 건 청동거울의 뒷면에 두세 개의 꼭지가 달려있다는 점입니다. 이런 특징 탓에 여러 개의 꼭지가 있다는 뜻의 다뉴경으로 부르기도 하죠. 신기한 건 청동거울에는 거칠거나 세밀한 기하학 무늬가 새겨져 있다는 점이었는데요. 선이 거친 것은 조문경, 선이 세밀한 것은 세문경으로 구분됩니다. 그리고 번개무늬, 별무늬, 태양무늬 등 다양한 기하학 무늬가 고조선 시기 청동거울의 뒷면에 확인됩니다. 여러 개의 꼭지와 다양한 기하학 무늬가 결합된 고조선 청동거울은 중국 등 주변 지역에서 발견된 청동거울과는 차별화된 고조선 청동거울만의 특징이었습니다. 시간의 흐름에 따라 거울이 보급된 공간에서 무늬의 형식이 변하는 것이 일정하게 관찰되는데요. 무늬에 따라 분포하는 공간도 변화합니다. 다뉴 조문경은 비파 형동검과 다뉴 세문경은 세형동검과 함께 출토되어 공간 변화는 시간의 흐름을 반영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 거울 속 무늬에서 찾을 수 있는 연속성, 여러분도 보이시나요? 이를 통해서 고조선 문화의 확산과 주변 지역과의 교류 관계를 엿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청동거울 속 무늬, 관찰하면 할수록 놀라운 점이 발견됐습니다. 1960년대 논산에서 발견된 국보 제141호 다뉴 세문경에서 보이는 것처럼 선과 선 사이의 거리는 0.3mm에 불과할 정도로 정밀했다는 건데요.
심지어 무늬를 표현한 선의 개수만 13,000여 개. 청동거울은 보통 돌에 무늬를 새긴 틀로 제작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정교한 무늬를 청동거울에 새긴 당시 고조선의 기술은 현대의 기술로도 재현이 어렵다고 하네요. 무늬뿐만이 아니라 거울에 사용된 청동합금에서 확인할 수 있는 고조선의 기술력도 눈에 띄는데요. 청동합금은 주석의 비율이 30%를 넘으면 깨지기 쉽다고 합니다. 주석의 비율이 중요한 이유는 합금의 색이 변하기 때문인데요. 거울처럼 은백색으로 변하는 이른바 황금 비율이 존재합니다. 청동 거울에 사용될 합금의 황금 비율을 중국 고대 문헌에서도 규정하고 있는데요. 주례고공기라는 문헌에서는 청동 합금의 6가지 황금 비율에 대해서 이야기하는데 그 6가지에는 거울의 합금 비율도 포함되어 있습니다. 고조선의 청동 거울도 이 황금 비율에 근접합니다. 그야말로 고대 하이테크놀로지의 결정체인 거죠. 여기서 한 가지 더, 기술력 외에도 청동 거울에는 또 다른 의문점이 있는데요. 편하게 거울을 사용하려면 손잡이가 있거나 벽에 거는 식으로 만드는 게 효율적이었을 텐데 몇 개의 꼭지만 달려있어 실사용이 어려운 생김새, 뭔가 이상하지 않으신가요? 이는 청동 거울이 실제로 사용하기보다는 다른 용도로 쓰였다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원형의 이미지는 해와 달을, 빛이 반사되는 거울의 기능은 빛 그 자체를 묘사했을 가능성이 높은데요. 고대 중국에서는 거울에 견일지광이라는 글자가 새겨진 사례도 있었으니까요. 또한 이 청동 거울은 고조선 시대 제사장인 샤먼과 관련이 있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시베리아와 중국 동북지역 샤먼의 옷에는 청동 거울을 매단 것이 확인되기도 했고, 우리나라 무당도 해와 달을 상징하는 동경과 유사한 무구를 사용하기 때문이죠. 종교적 의미로 활용된 청동 거울은 청동검과 함께 무덤에 묻혀 소유자의 신분을 나타내는 물건이기도 했는데요. 보통 검은 군사적인 권위를 나타내는 상징으로, 거울은 종교적인 권위를 나타내는 상징으로 해석하죠. 무덤에 거울과 검이 함께 묻혀 있다는 건 그 소유자가 정치와 종교적 힘을 동시에 지니고 있다고 해석할 수 있습니다. 더 나아가 청동검, 청동거울 외에 함께 묻힌 풍부한 유물을 보면 이 소유자가 특정 지역을 다스리는 지배자였음을 추정하는 근거가 되기도 합니다. 그리고 고조선 주변에서도 고조선의 지배 이데올로기를 공유하는 지역 집단이 있었음을 추정할 수 있습니다. 한편 점차 고조선 후기로 오며 낮은 등급의 무덤 속 거울은 깨진 상태로 발견되기도 하는데요. 청동 거울이 종교적 권위보다 주술적 의미가 강조된 것으로 이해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청동 거울의 의미는 시간에 따라 소유자의 지위에 따라 변하는데, 그 배경에는 아마 새로 유입된 철기 문화로 인한 지배 이데올로기의 변화가 있었을 것입니다. 지금까지 유리거울의 조상격인 청동거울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청동거울인 다뉴경의 분포를 통해 고조선의 세력 범위에 대해서 추측할 수 있었고, 지금도 재현이 어려운 첨단 기술력의 정수이며 청동거울을 소유한 사람은 고조선 문화권에서 정치, 종교적 지도자였음을 알 수 있었습니다. 오늘 영상을 보신 여러분, 이제 고조선을 상징하는 유물로 청동거울을 꼭 떠올리시길 약속!